어이. 자, 23번부터 해보겠습니다. 23번이요. 마이클 어쩌고는요. 자, 콤마 있어요. 콤마. 23번. 보고 있는 거지? 23번. 네. 콤마 있어요. 콤마 옆에 보니까 the author of the pumpkin plan이라고 돼 있다. 자, the author of the plan까지가 1번 괄호야. 그죠? 자, 표는 똑같아. 1번 괄호야. 1번 괄호. 앞에 콤마에다 동그라미 치고 동격. 동격. 콤마 동격. 마이클 얘가 누구냐면 Pumpkin Plan의 저자예요. 주어는 마이클 마찰로비치라고 돼 있죠. 얘가 주어입니다. 동사는 argues V라고 써. V, V, V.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냐면 코미디언들이 the ultimate, 궁극적인 public speaker다. 대중연설가다. 최고의 대중연설가다라고 말합니다. That이야 what이야? That이야 what이야?
네.
오, 어떻게 알았어? 오, 오.
맞았어? 대박이야.
자, that 2번입니다. 2번. 그렇지. That부터 맨 끝까지 2번 괄호야. That부터 맨 끝까지 2번 괄호야. 이 that은 접속사의 관계대명사야. 접속사야 관계사야. 2번 괄호라니까 3번 괄호 치는 거 봐라. 2번 괄호라. 2번, 2번, 2번. 2번, 2번 골라야 돼. 되셨어요? 자, 접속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2번 빈칸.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쓰세요. For example, 형광펜. 내신 때는 연결사는 무조건 시험 문제니까 잊어버리지 마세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코미디언이 대중연설가인데 굉장히 연설 잘한다 있다는 얘기야. 코미디언들은 have to hold. Hold. Hold는 잡는 거죠. 잡아야 합니다. Audience attention. 관심을 잡아야 됩니다. For 1번 괄호입니다. For an hour or more. 1번. for부터 more. 1시간 이상 동안 관심을 잡아야 되죠? They don't get break. 오케이. 잘했어. 한 페이지. 그렇지. 주세요. 채점 확인. 해줘. <laughs> 모른 척하지 말고 해주라니까. 서로 도와줘야지. 자. 아, don't get break. Break는 휴식이에요. 휴식을 갖지 않습니다. Presentation은 발표하는 동안, 동안. During이야 while이야? While.
이번엔 P 아니에요.
어? During while이야? While. 크게 못 들었죠. 오케이. During입니다. 자, during부터 presentation 1번이고요. Presentation 동안에, 자, 뒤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during을 쓴 거야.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요. And 세모 치고요.
그들은 말이죠. Don't, can't. 자, 청중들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의존하다.
Depend.
아, R로 시작하는 거야. R. R로 시작해.
돈.
<laughs> 남의 거를 잘하시. 자, rely on. 오케이. Rely on 써야 돼요. For Q&A 1번입니다. 질의응답을 위해서 청중들에게 의존할 수도 없습니다. 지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이 말이야. 누가?
코미디언.
코미디언들은 지 스스로 1시간 이상 동안을 청중을 잡고 해야 돼. They are also 뭐죠? 또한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된대요. 하고 있는 거지? 볼래? 기대가 된대요?
Expected.
Expected입니다. 오케이. 그들은 또한 기대가 됩니다.
연기야.
Make the audience. 청중이 웃도록 웃게 만드는 거야. 청중이 웃게 만들기를. 자, make 무슨 동사? Make 무슨 동사? 오케이. 자, 뒤에 뭐 나와요?
원형.
원형, 오케이. 여기 ed 나와요? 자, to. 사역동사들 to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
네.
진짜?
나와.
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안 나와요.
어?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나와, 나와.
나와요.
오케이. 야, 나와, 나와.
안 나와.
나와, 나와.
안 나와요.
날 보면서 얘기했죠. 나와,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렇지.
안 나와요.
나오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원형을 쓸 때는, 자, 해석할 때 목적어가 하도록. 목적어가 하도록. 자, ed가 나오면 목적어를 하도록. 이렇게 해석합니다. 수동일 때는 ed가 나와야. 청중들이 웃도록이죠. 청중들이 웃는 거니까 답은 laugh. 그렇죠. 꾸준하게 계속 웃는 거야. 계속 웃어. 계속. 앞에 laugh를 수식하는 거야. 동사를 수식할 때는 뭐야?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 답은 constantly. 오케이. And 세번째. 그리고요. 지금 계속 소재는 뭐야? Comedian. 걔네들은 don't even get to the use presentation software program. 프리젠테이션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TV, 아니 뭐, 프리젠테이션 하면서 이렇게 PT 이렇게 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런 거를 해, 안 해? 코미디언들은 안 해. 오케이. 그런 거 안 한단 말이야. 자, 왜냐면 자, because부터 make 때까지 1번인데요. 답은 because야, because of야?
Because.
그렇지. 어떻게 알았어요?
뒤에
어, 그렇지. 뒤에 동사 나오죠. 자, because부터 맨 끝까지 1번이야. 왜냐면 걔네들은 want, 원하기 때문에 청중들이 뭐한 그들을 바라보기를 원한단 말이야. 바라보기를 원해요. Look. Looking. 오케이. 앞에 동사 want가 있기 때문에 또 동사 쓰면 안 돼요. Looking at them. 그들을 바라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them이 누구야?
음.
코미디언이죠. 코미디언. 오케이. Not 세모치고요. 아, 스크린을 읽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청중들이, 자, 내가 오늘 PT를 한다면 여기다 PT를 쐈어. 그럼 청중이 이걸 보게 되잖아. 얘네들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날 보기를 원한단 말이지. 자, 이게 try야, trying이야?
Right.
Trying, 오케이, trying. 이런 사실들은 don't mean, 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these fact, these 세모치고 these 이런 표현이 나오면, 자, 화살표. 자, 문장 위치를 물어봐요. 자, 이 문장 어디 들어가야 돼요? 알게 된다. 자, you부터 맨 끝에까지가 2번입니다. You needed to comedian. 코미디언이 되어야 한다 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On stage, on stage 1번. 무대에 있는 to perform well. 공연을 잘하는 to perform 물결 앞에 comedian 화살표. 공연을 잘하는 코미디언이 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말이야. 위에서 이렇게 썼는데, 자, 소재가 뭐야? 소재가 뭐야? 코미디언 왜 얘기하는 거야? 코미디언 어쩐다고?
발표장.
어, 그렇지. 말을 연설을 잘하니까. 연설을 잘하려면 뭐처럼 해라? 코미디언처럼 해라. 오케이. You aren't even 세모치고. 심지어 뭐뭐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구되지도 않습니다. 요구되다. Required.
두,
Ready. 오케이. Required. 뒤에는 뭐 하도록?
투세,
To tell, to tell. 조크를 하도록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To enhance your own presentation. 너의 발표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러나, however, 그렇죠. 형광펜처럼 연결사는 다 형광펜을 쳐야 돼요. 그러나 프레젠테이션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시작해라. 뭐 하는 거를? 관찰하는 걸 시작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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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Start.
자, 시작해라. Observe the technique. 기술을 관찰하는 걸 시작해라. Comedian use 3번입니다. 아, 맨 끝에까지 3번이네. Comedian부터 맨 끝에까지. 아니다. 다시 다시. Comedian use만 3번이에요. Comedian use만. And 세모치고요. 그리고 이용해라. 이용해라. Employee. 앞에 거 employee. Them 그것들을 on your own speech 1번입니다. 너의 연설에. Them이 뭐예요? Them 뭐를 이용하래? 네? Techniques. Techniques. 자, 넘겨주시고 24번. 이것도 나중에 했는데 이건 또 이거 안 들어간다고 그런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어.
그죠? Techniques 복수로 써야 돼. 오늘 첫날이니까 가볍게 하시고. 그렇죠? 토요일은 교과서를 할 거니까. 알았죠? 24번 갑니다. 자, whom it may concern. 자, concern 밑줄 치고. 관계를 맺다. 관련 있다. 그것이 관계 있는 whom, whom, whom 사람들에게, 누가에게. I'm writing. 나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요? 자, kitchenware, kitchenware. 부엌용품. 부엌용품에 대해서 토론을 하기 위해서, 말하기 위해서 discuss? Discuss? Discuss야, discuss about이야?
디스커스
어? 오케이. Discuss. 바로 명사입니다. 뒤에 about 쓰면 안 돼요. 네, kitchenware에 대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about 쓰면 안 돼. Kitchenware인데요. 어떤 kitchenware냐면 자, which부터 맨 끝까지 3번이야. 내가 주문했던 거예요. Through your website. 1번. Through your website. 니네 웹사이트를 통해서 3 years ago, ago 세모치고요. Ago가 나오면 시제를 뭘 써야 되니? 과거 써야 되죠. 그럼 답은? Ordered. 이렇게 ordered. 자, 이 사람이 왜 글을 쓴대? 편지를? 왜 쓴대?
뭐
부엌용품에 대해서 뭐 할 얘기가 있대요. 그죠? 아, 니네 웹사이트에 내가 부엌용품 샀단 말이야. 이 프라이팬 하나 샀는데 말이야. 문제가 있나 봐요. The list of item. 자, 물품 내역이죠. 포함하고 있습니다. Contain, contain, z. 아, 주어는 뭐야, 주어?
리스트, 오케이. 리스트가 주어죠. Contains 접시 3개, 그 다음에 teacup 하나에 dinner 세트, and 세모치고 두 piece의 glass cookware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10번. 근데요. However, 형광펜. 근데요. After부터 자 product까지 1번입니다. After부터 product까지 1번이야. 내가 당신의 제품을 주문한 후에 my husband, 내 남편이 어떤 제품을 사왔어요? 똑같은 거, 다른 거? 똑같은 거겠죠? 그러면 similar item from department store, from부터 store 1번. 아, 안타깝게 말이야. 내가 샀는데 아, 남편이 또 사왔어요. 이런 말이죠. 그럼 뭐 하겠다는 거야? 아, 그렇지. 반품하거나 환불하거나. I really like your item. But 먼저. 아, 당신 제품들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만 I don't need two. 두 개의 동일한 제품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동일한. Similar 쓰면 되죠. 위에 있는 거 갖다 써요. Similar. Similar. In my kitchen. 1번. 부엌에 말이죠. 똑같은 두 개 제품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therefore 형광펜. Therefore 그래서 I have to 나는 뭐 해야 됩니다. 내 주문을 취소하고 싶습니다. 취소하다. Cancel my order. 내 주문을 취소하고 싶습니다. I know. 난 압니다. The charge can 자, that부터 맨 끝에까지가 2번이야. Charge가 뭐죠? Charge가 요금, 요금. 요금이 환불될 수 있다는 걸 내가 알아요. 환불되다.
B P
네? Be refunded 해야죠. Be refunded. 다시 it부터 1번입니다. 맨 끝까지 1번. 주문이 말이야 취소가 된다면 되는 거니까 is cancelled within 7 days after purchase. Purchase 뭐죠? 구매. 구매한 며칠 이내 7일 안에 취소가 되면 환불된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요. I want, 나는 원합니다. 당신이 내 주문을 취소해주고 as soon as possible 1번. 가능한 한 빨리 주문을 취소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want you 4번 to cancel. To cancel. 자, want 뭐죠? Want. 목적어 뒤에 to부정사. 자, 이렇게 목적어 뒤에 to 가지고 목적어 뒤에 to 가지고 오는 걸 ought to 동사라 그래요. 나중에 또 나와. Ought to 동사. 네가 cancel 해주기를 원합니다. I'm sorry, 미안합니다. 불편을 끼쳐 불편, 불편, 불편.
U
And convenience. 별표. 저 무학은 좀 다 하셨나요? 다 한 사람.
아니, 이거는
시험 보는 거. 단어. 다 했어? 잘했어. 지금 외우고 있는 거야?
이거
어, 그렇지, 그렇죠. 잘합니다. 자, 다 남았다고요? 25번. The image of 자기 희생적인 부모의 이미지는 자기 희생적인
Self
self-sacrificing 그죠? Self-sacrificing parents. 자기 희생적인 부모의 이미지는 이제 종종
한 페이지라도
아니, 단어도 봐야지. 단어는 안 보고 있어?
아니, 단어 단어를
아, 단어를 다 보는 거야. 한 페이지씩 보라고. 한 페이지씩. 한 페이지만 보라는 게 아니라 한 페이지씩 해서 단어는 다 봐야 돼. 쟤네 다 봤잖아. 다 봤다. 다 보고 있는 거지? 한 페이지만 보라는 게 아니라 한 페이지씩 해서 나눠서 보라는 얘기야. 자. 자기 희생적인 부모의 이미지는 종종 간주가 됩니다. 간주된다. Considered. Ideal. 이상적인 것으로. 아, 자기 희생적인 부모는 이상적으로 간주가 된대요. The good father, 좋은 아빠는 lives, 삽니다. For his children. 자, for his children 1번. 자녀를 위해서 삽니다. Lives for 물결쳐. Lives for. 자녀를 위해서 산다는 얘기가 위에 뭐야? 어, 그렇지. Self-sacrificing이죠. 화살표에. 자, 독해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연결성이에요. 모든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모든 대가를 치르고라서, 모든 대가를 치르고, 모든 대가를, 아니, 모든 대가, 세 단어. 대가. 모든, 모든, 진짜 어려운 단어인데? 모든, 모든, 진짜 모든, 모든 대가, 대가, 대가. 어, 하나 빼주자 하나. 대가, 대가, 희생, 희생, 비용. At all cost 외워야 돼. At all cost 모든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The good mother, 좋은 엄마는 never take break, 휴식을 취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 has야 have야? Has, 그렇죠. Has, has. 병렬 구조입니다. 자, 마찬가지야. Has 앞에 and 여기다 병이라고 써. 병, 병. Has 요 B. A가 뭐라고? A가 뭐야? A가 takes, 그렇지. 그걸 맞춰 쓰는 거야. 또 X는 공통한 X는 바로 앞에 있는 거, 바로 앞에 있는 거. 응? Mother 가면 되죠. Mother. Never는 mother지. 주. XX 주 mother. 자, has no outside friendship or activity야. 바깥에 친구가 없거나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좋은 엄마는 쉬지도 않고요. 친구도 없어요. 오로지 뭐만 생각해? 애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Is this the ideal? 아, 이게 진짜 이상적이냐? In fact, 세모치고 사실. 반대가 사실이다. 반대. 반대. Opposite. 반대가 사실이다. 지나치게 헌신적인 부모들은, 지나치게 헌신적인이 빈칸으로 나왔어요. Over. 지나치게 extended 이렇게 씁니다. Overextended. Extend가 뭐더라? 연장된 거죠. 지나치게 연장된 거죠. 엄마 아빠가 다 해주려고 그래. 이렇게 지나치게 헌신적인 부모들은, 자, overextended 물결치고 그거랑 같은 표현이 위에 뭐야? Self-sacrificing이죠. 단어를 다 하신 분은 복문을 지금 외우고 있어야 돼. 지금 프린트 해줄 거니까. 오늘 나간 데까지만. 그렇죠? Overextended parents. 지나치게 헌신적인 부모들은 often. 내신 때는 쉬는 시간을 따로 못 주니까 중간에 화장실을 갈 필요가 있는 사람은 얘기할 거예요. 갔다 오시면 돼요. 손 딱 들고 화장실이요. 그럼 보내시는 거예요. 목이 말라요? 갔다 오세요. 그렇지. 여기 누가 제일 부자야?
진짜요?
너 니네 집에 부자야?
아니 이거
오늘은 네가 쏘고 다음 시간 내가 쏘고. 오케이, 좋았어. 자, 지나치게 헌신적인 부모들은 종종 짜증을 받는 거죠. 짜증을 받거나 우울해지거나 그럽니다. Annoy, annoy. 짜증을 주는 게 아니라 받아요. Annoy, annoyed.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우울해진 거야. Depressed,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부모가 헌신적이야. 그러면 이제 너무 짜증을 받거나 우울해진대요. Just as, just as부터 옆에 gas까지 1번입니다. 마치 네가 can't keep 운전을 계속 할 수 없는 것처럼 계속 운전하 keep, keep 계속 뭐마다 keep
이거는
keep ing죠. keep ing 계속 뭐뭐하다 같은 거 go on ing 계속 뭐뭐하다. Riding a car 가스를 리필하지 않고서, 가스는 가솔린을 가리킨가? 기름을 리필하지 않고서 계속 운전을 못하는 것처럼 뭐뭐 없이 without 채워넣다, 다시 채워넣다. 그렇죠. 앞에다가 전혀 ever 할 필요 없고 ever refilling 해야 돼요. Without 전치사니까 ing요. 그러니까 네가 운전할 때 말이야 리필을 안 하고 계속 운전을 못하는 것처럼 you can't keep 너는 계속 줄 수가 없어요. 자, 주다. Keep, keep, giving, giving, giving. To kids 1번 아이에게 감정적으로 보충을 하지 않고서, 감정적으로 에너지를 보충하지 않고서 똑같이 얘랑 똑같이 without ever 연료를 보충하다 re 연료를 넣다 re fueling, refueling.
이거 그거 빈칸 써서
그거 그대로야. 그거 그대로니까 어렵지 않잖아. 이거 그대로 갖다 이렇게 선택하고 빈칸 채우면 돼요. 밑에 써 있는 거 또. 알았죠? 감정적으로 세 개를 같이 봐야 돼. 하나씩 보면 안 되고. 저 오늘 세 개 있잖아. 세 개 같이 봐야 돼요. 왜냐면 하나만 보면 이게 나중에 다 잊어버려. 모의고사 나중에 끝나면 본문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본문 할 때도 처음에는 나눠서 보고 나중에 한꺼번에 쭉 봐야 돼. 그래야지 안 잊어버리다. 감정적으로 emotionally. 네.
An afternoon out. 아, 오후죠. 오후. Out 밖이야. With friends for lunch. 1번. 점심을 위해서 친구랑 밖에 나가는 것은 can help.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너가 get 어떻게 기분을 환기시키도록 도와줘요. Refresh, refresh, 쉬드, 쉬. 네가 받는 거야. 맞아. 기분을 받아. Refresh, 쉬, 쉬, 오케이. 자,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부모가 뭐 하면 안 된다. 어? 뭐 하면 안 돼요? 부모가. 그러니까 지나치게 헌신적이거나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좀 휴식이 필요하다. Even 세 번째나 심지어 an hour alone in the tub, in the tub 3번. 튜브는 욕조예요. 욕조에서 1시간 with a good book, with부터 good book 1번. 좋은 책과 함께 1시간 욕조에 있는 것조차도 자, 좀 휴식을 취하란 말이야. 너무 애한테 매달리지 말고. Can also 세모쳐요. Make 만들 겁니다. 너를 감정적으로 편안하게 만들어요. 감정적으로 emotionally 편안한, 편안해진 거야. 편안함을 받은 거야. Replaced. Okay. Relaxed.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in this way. 자, 같은 말은 this is why 이렇게 써도 돼요. 이런 식으로 You can take care of your children. 너는 너의 아이를 돌볼 수가 있습니다. With부터 make까지 1번. 더 많은 에너지와 interest, 관심과 인내심을 가지고 인내심. Patience, patience, patience. 그러니까 자녀 양육할 때 너무 헌신적이지 말고 엄마도 좀 쉬어가면서 천천히 여유를 가져라. 여기까지.